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정연입니다. 화창한 주말 날씨 마음껏 즐기셨나요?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이십오 점 이 도까지 올랐고요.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북강릉은 이십구 도까지 올라서 초여름 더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 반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백령도는 십칠 점 팔 도에 머물면서 평년 기온을 조금 밑돌았습니다. 내일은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 예보가 있고요. 경기 북부에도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. 중부지방은 구름만 많겠는데요. 서울, 경기 남부와 강원도 영서에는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작은 우산 하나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 서울 십오 도, 강릉 십칠 도, 대전 십사 도, 전주 십육 도, 대구 십육 도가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, 강릉 이십칠 도, 대전 이십오 도 등으로 중부지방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광주 이십이 도, 부산 십팔 도 등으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